우리가 소송할 때 소송 비용을 좀 절감할 수 있는, 아끼는 이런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비싸죠.
소송 비용이 비싸죠. 변호사 비용 말고도 또 부차적으로 들어가는 게 또 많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보통 원고 같으면은 뭐 인지대, 송달료 들어가고, 그다음 또 필요한 사람이 나중에 감정을 하지 않습니까?
예. 음, 예. 그렇죠.
그 감정료 이런 것들이 이제 비용이 큰 편이죠.
음, 네.
네.
어떤 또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까?
네. 뭐 인지송달료는 사실은 이제 기계적으로 소가에 따라서 기계적으로 계산되는 거라서 그게 줄일 수가 없어요, 보통은.
음, 음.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감정료 부분인데요.
감정료.
네.
야, 그렇죠. 저도 감정을 3번 정도 해봤으니까 잘 알지요.
네. 네. 그때 토지 인도, 건물 철거, 그 다음에 부당이득 이렇게 했잖아요.
비싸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지료감정, 임료감정을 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임료감정을 한다라고 할 때 감정인을 이제 선정해 가지고 그 감정인이 예상 감정료를 제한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걸 납부하게 되면 그걸 이제 그 사람을 감정인으로 선정해 가지고 감정을 해주거든요.
음, 음, 어,
그런데 오늘 이제 포인트는 지금 이제 실무적인 관행이 뭐 예를 들면 임료 감정을 하는 그 감정인 선정을 보통은 이제 한 사람으로 선정을 하게 되니까 그 사람이 이제 자기가 선정, 이제 예비 후보로 한 사람이 선정되면은 보통은 조금 그 원래 하던 것보다는 좀 많이, 그러니까 이제 이유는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어,
그 사람들이 이제 이 법원 감정을 조금 감정료를 좀 많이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유가 나중에 혹시 그 감정 관련해서 뭐 저기 증인으로 나간다든지 하는 그런 끝까지를 생각해서 좀 많이 청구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 어,
그런데 실제로 이제 감정인이 증언까지 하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약간 우려 때문에 많이 받는 건데, 그렇다고 생각하더라도 그걸 감안하더라도 너무 많은 게 일반적이에요.
아, 제가 듣기로는 사설 감정평가보다 법원 감정평가가 한 뭐 하여튼 50% 정도는 더 비싼 걸로.
예. 네. 네. 제가 이제 변호사로서 실무 경험을 해보면 한 두 배, 두 배 이상은 되지 않나.
예, 예. 아, 두 배까지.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한 사람을 감정인으로 하게 되면 경쟁이 없는 상태가 되잖아요.
음, 음,
내가 선정됐으니까 이왕 나는 이제 최대한 내가 받을 수 있는 부분을 제한하겠다라는 경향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거든요.
어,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제안 드리고 싶은 부분은 감정 신청을 할 때 아예 그 복수, 두 사람 이상으로 감정인을 조금 추천해 달라.
음, 네. 아, 아, 그것도 가능합니까?
법원에 감정인 가능하죠. 가능합니다.
어,
예. 법원에 이제 감정인 풀이 여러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감정인 중에 한 사람을 하지 말고 여러 사람, 두 사람 이상을 해달라라고 하면은 법원이 받아주는 경우가 제법 있어요.
음, 어,
왜냐하면 법원도 그걸 감정비가 좀 비싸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비싸다는 걸 아, 아유, 이거 이 자본주의에서 경쟁을 해야 되는데, 예,
아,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저는 그걸 많이 하는 편인데요.
음,
어, 두 사람 견적을 각각 이제 블라인드로 받아보거든요. 법원에서도. 근데 너무 놀랍게도 차이가 많은 경우가, 차이가 많은 경우가, 두 배씩까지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아, 이렇게 차이나요? 어, 어,
그럼 뭐 당연히 이제 감정 신청하는 쪽에서는 저렴한 대로 하는 게 일반적이죠.
저렴한데, 그쵸?
예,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그런 시도가 실질적인 어떤 비용 부담을 좀 낮추는 그런 차원에서 필요하다는 겁니다.
음,
네.
어,
그래서 지금 제가 그런 양식을 하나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음, 예, 음,
요것도 이제 시가감정인데, 요것도 지금 4번에 보시면 감정인 지정에 관한 의견 그래가지고 감정비용 절감을 위해서 감정인을 복수로 지정해서 그중 한 감정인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음,
이렇게 요청을 하는 거죠.
어, 예,
그러면 이제 요게 어떻게 보면 특별한 그 감정 신청인의 그 요청이기 때문에 법원 입장에서는 요걸 감안해서 배려해 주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음,
이걸 만약에 안 한다면 그냥 관행처럼 한 사람만 자기들도 귀찮은 거예요.
음, 어, 그쵸, 예,
그죠? 그리고 이제 법원 입장에서도 자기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의뢰인이 돈 내는 거니까 그냥 특별한 그 어떤 요청이 없으면 한 사람으로만 하고, 그죠?
음, 예. 변호사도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변호사 사무실에서도 마찬가지로 의뢰인이 돈을 내는 거기 때문에 변호사 돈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관행처럼 이런 요청 없이, 그렇죠.
중복 요청은 안 하고, 그냥, 예,
예, 복수 감정인 신청을 안 하고 그냥 관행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의뢰인 입장에서는 좀 적극적으로 내가 내 돈을 아끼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요청을 하고, 또 변호사 사무실이 있다면 변호사한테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하던데요 라고 해서 적극 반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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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이게 그냥 관행 따라가다가는 이 관행이 바뀌질 않아요.
음,
이게 경쟁되는 구조, 이런 부분들은 각자 이제 어떻게 보면 필요한 사람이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음.